하지 말라고, 너 하지 말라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광복의 노력 김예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광복의 노력에 대한 얘기를 하겠는데요. 자, 일단은 좌익과 우익에 대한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 좌익은요, 민족 혁명당을 세웠습니다. 이때 김원봉이 중심으로 했는데요. 근데 그러다가 우익이 탈퇴했어요. 원래는 얘네가 자, 좌우 합작 혁명당이었는데 이제 우익이 나가니까 이제 좌익만 있어요. 그래서 좌익에서 조선 민족 혁명당을 세웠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여기서 중일전쟁 때 좌익을 완전히 통합하는 이게 결국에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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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선 민족 전선 연맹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일단 좌익은 이렇게 만들어졌고, 일단은 우익은 빨간색으로 체크해 둘게요. 일단 우익은요, 다 힘들게 그냥 대한 임시정부, 임정, 그냥 대한임시정부입니다. 대한임시정부. 이때는요, 원래는 상하이잖아요, 여러분. 근데 충칭으로 이사 왔어요. 왜냐면 만주사변이 일어나서요. 여기서 한국 독립당과 한국 광복공이 세워졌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국 광복공이랑 조선민족정선연맹이 서로 합쳐서 국외 외, 외교활동하고 같이 항일 무장 운동을 같이 했습니다. 와, 대단하지 않아요? <laughs> 네, 거기서 자, 이제, 이제 슬슬 광복이 이제 슬슬 슬슬 이제 독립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건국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그냥 대한 임시 정부와 그리고 조선, 이거 핵심 독립 동맹, 조선, 조선 건국 동맹이 이어졌습니다. 자, 대한임시정부, 대한민국 정부는요, 조소앙이 삼균주의를 했습니다. 삼균주의. 여기서는요, 여기는 이쪽은 우익이에요. 이게 민주주의. 여기서 보통선거, 그리고 자손가를 위한 활동 이런 등등을 하자. 그리고 조선 독립동맹은요, 김두봉이었습니다. 이 김두봉은요, 똑같이 우익입니다. 얘랑 약간 비슷해요. 보통선거를 하자 이런 내용이 있었고, 여기서 중요한 건 남녀 평등이 있었다. 마지막에 조선건국동맹은요, 좌익이에요. 좌익. 여기는 여, 운, 형이 있는데요. 하지만 얘는 좌익이긴 한데, 좌익이지만 우익도 좋아한다. 그래서 중립이에요. 그냥 중립. 누구든지 다 좋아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여기는요, 사회주의는 무슨 생각이 나나요?